그리고 여기부터 보이시는 차들은 이제 북경 현대에서 판매 중인 어, 최신 라인업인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 산타페 롱 휠베이스랑 이제 코나인데 이름이 코나가 아니에요. 뭐 엔, 엔치노인가 앙치노인가 뭐 이런 이름이고요. 여기 아까 봤던 라페스타인데 약간 all black edition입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블랙 코트가 돼 있고 그래요. 요거는 코나 이브이 그 아이언맨 에디션인데 어, 엔치노 아이언맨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게 아이엑스 이십오인데 이거 뭐 약간 헤드라이트만 보면 굉장히 큰 느낌이지만 소형차입니다. 굉장히 작은 차량이고요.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냥 보면은 코나보다 조금 커 보이려나 뭐 하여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막 이렇게 거대한 차는 아닙니다. 이 차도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한데 어, 여기 데이라이트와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이렇게 아마 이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이어지는 데이라이트가 들어올 것 같고요. 어, 펠리세이드에서 봤던 것처럼 여기 중간에 끊어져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헤드라이트는 엘이디 같은데 음, 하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하향등 두 개, 상향등 하나인가요? 뭐 하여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안개등인 것 같습니다. 뭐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면부에 굉장히 많은 크롬이 들어가 있네요. 휠은 역시 어, 넥센입니다. 넥센의 뭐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은 사이즈의 휠인데 이일오육공 십칠 정도 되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역시 약간 바람개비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실내는 아까 저도 살짝 봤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 약간 이렇게 위에, 위에는 약간 거기서 본다 코나 느낌도 살짝 나고요. 그리고 여기 세로로 이렇게 긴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세로로 긴 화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해요. 그 가운데 공간이 있고 어, 전자식 변속기, 그리고 요거는 뭐 어디서도 보지 않은 듯한 현대틱하지 않은 음, 그런 디자인인데 어, 굉장히 특이합니다. 핸들은 코나나 아반떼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지만 요 부분이 굉장히 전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마치 타블렛을 진짜 하나 붙여놓은 것 같은 어, 그런 디자인이고요. 터치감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또 화면 구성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비상등 스위치 여기 있는데 좀 누르기 좋은 위치는 아니네요. 그 변속기 레버는 앞쪽에 있습니다. 앞쪽에 이걸 눌러서 당기는 방식인데 <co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좀 차 급이 급이니만큼 음, 이런 전체적인 납 수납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네요. 그 뒷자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뒷자리도 이렇게 있고요. 뒷자리는 한번 앉아볼게요. 아우, 아우, 의자가 의자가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재질이 소프트하고요. 어, 푹신푹신해요. 이거 약간 중국 사람 취향 의자인가? 아, 내 취향인데 완전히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좋습니다. 다시 앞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굉장히 어, 하얀색이어서 그런지 고급스럽고 굉장히 예뻐요. 일단은 디자인은, 실내 디자인은 합격입니다. 뭐, 뭐의 합격인지는 모르지만. 이제 여기는 바람 나오는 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루프 라인도 이렇게 은색으로 이어지면서 떨어지고 마치 이렇게 floating 되어 있는 것처럼 어, 표현을 했는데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뒷모습이 약간 테일 램프가 위 아래로 끊어져 있어요. 이렇게 위에 하나 아래 한 덩이 하나 이런 식인데 어, 어떻게 들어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 자세히 보니까 얘는 그냥 검정색이고 실제로는 얘랑 얘인데 아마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림으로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미, 그러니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미등 상태가 들어와 있고 여기만 브레이크가 켜지는 어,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북경현대 엠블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어, 제작비가 상당할 것 같아요. 여기 보조 브레이크 등이 여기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IX 이십오 차량입니다. 색깔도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 이 블랙, 블랙으로 처리된 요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여기 헤드라이트랑 엠블럼이랑 이런 데가 블랙으로 처리가 돼가지고 뭔가 앞에가 온통 새까맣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휠도 검은색이고 캘리퍼는 레드네요. 실내는 뭐가 다른 게 있을까 볼까요? 어, 중국 아저씨가 계시네요. 실내는 실내는 네, 뭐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레드로 장식이 돼 있고 여기 뭔가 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아, 그 쿠션감은 정말 좋네요. 쿠션감이 정말 좋습니다. 확실히 뭔가 한국 버전과 다른 어, 그런 쿠션감을 보여주네요. 아, 이 후면 엠블럼도 어, 블랙으로 처리를 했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판매되는 차도 이렇게 해놓은 건지 어, 아니면 그냥 전시 차니까 이렇게 해놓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 엠블럼까지 블랙으로 한 건 좀 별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별로예요. 개인적으로.
这个人家设计的，你可能就他这个
여기도 Beijing Hyundai 로고도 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你这个有这个自动挡，你玩不出那个来。
네요. <laughs> 아, 휠은 이삼오, 삼오, 십구. 아, 휠이 얘가 제일 큰 휠이 들어가 있는데 느낌상에는 아마 이건 양산 버전이 아닌 것 같고 그냥 쇼카로 전시해 놓은 것 같아요, 쟤는. 네, 그런 느낌.